아버지 가자 가.
시원하지.
아, 가.
레디.
어.
큐.
다시 한번 갈게요. 자, 불 좀 줄여서 갈게요.
불 좀 줄여서 갈게요.
방금 끄기 전에 바로요.
중간 정도로.
중간 정도.
중간 정도로요.
어, 대훈아. 대훈이 머리 잘랐어? 헤어컷 했어? Yes.
집에서 혼자 했대요. 아,
집에서 혼자? 역시 헤어스타일리스트라 다른구나. 헤어 디자이너라. 송송.
디자이너. 아, 너무.
우리 송송이 달라진 거 없어?
송송?
물음표인데요.
송송이 달라진 거 없어? 많이 실망이다. 야, 진짜 실망이다.
그걸로 찍어줘.
아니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아 오늘 안경 안 썼구나.
뭐야?
우리 송송.
안경 두 번밖에 안 쓰고 왔는데요.
아 우리 송송. 그럼 살짝 눈치 봤나?
됐어요. 오빠 저 앞머리 잘랐잖아요.
아 앞머리 잘랐구나.
안 쩐다 쩔어.
안 잘랐어.
큰 변화 아니에요? 앞머리는?
아니 아니.
여자들의?
너는 무조건 알아봐야지 오빠. 앞머리 있고 없고 얼마 차이.
야, 내 여자친구도 아닌데 내가 왜 알아봐? 알아볼 이유가 뭐 있어?
그래 안 그래 태연아?
몰랐잖아요. 알았어요?
얘는 뭐?
몰라.
송송.
너 여행 이런 거 없어?